똑똑한 JONR 청소기 베스트2 청소 시간 단축 JONR 청소기 2종 분석. 당신이 여태껏 느꼈던 청소의 번거로움을 한 번에 해결해줄 제품이 나왔습니다. JONR 로봇 진공청소기 P20 Pro는 당신의 일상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다줄 파트너입니다. 자동 진공과 물세척 기능으로 먼지통을 비우거나 물걸레를 세척하는 수고로움을 덜어드리며 그동안 청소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다면 이제 그 시절은 과거가 될 것입니다. JONR P20 Pro는 뛰어난 내비게이션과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여 집안 구석구석을 완벽하게 관리합니다. 게다가 사용하기 쉬운 앱 연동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처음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후기들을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이 기능들에 감탄하고 만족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JONR P20 Pro와 함께 청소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보세요. 이 제품이 여러분의 삶을 얼마나 편리하게 만들어줄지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집안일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JONR 무선 진공 물걸레 청소기 3in1. 여기서 한국 버전 ed11, ED11을 만나보세요. 청소도구를 손에 쥘 때마다 불편함을 느끼셨나요? 이제 그 불편함은 과거의 일입니다. JONR이 제안하는 스마트한 청소 솔루션으로 건식, 습식, 물걸레 청소까지 단 하나의 기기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번거로운 세척 과정은 이제 잊으셔도 됩니다. 자동 세척 기능이 있는 이 제품은 사용자로부터 강력한 흡입력과 놀라운 청결함으로 극찬받고 있습니다. 일부 사용자는 깨끗해진 바닥을 보고 대청소할 필요성을 깨달았다고 하죠. JONR과 함께라면 혁신적인 청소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